안녕하세요. 여러분 삼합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저는 명란구이에 오이, 와사비 마요네즈 소스 이렇게를 삼합이라고 해요. 여기에 맥주까지 곁들이면 행복이 따로 없죠. 명란 한번 구워볼게요. 재료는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오이랑 아보카도는 껍질을 이렇게 제거해서 먹기 좋게 슬라이스로 칼질만 해주면 돼요. 아보카도도 똑같이 준비해서 접시에 세팅해 둔 채 명란 구우러 갈게요. 팬에 버터를 골고루 펴서 녹인 다음 명란을 올려주면 돼요. 약불로 이렇게 천천히 구워주시면 돼요. 한 면당 2분씩 총 8분 정도 구워주면 적당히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게 잘 익더라고요. 거의 다 익었을 무렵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잘 익었네요. 그냥 간을 보면 너무 짜고 밥 한 숟가락이랑 이렇게 한 입 쓱. 이 냄새에 못 이겨 식구들이 자꾸 주방을 왔다 갔다 서성입니다. 이제 소스 만들어 볼게요. 코끝 진하게 와사비를 넣어도 좋고 고추냉이 약간 넣어서 마요네즈 한 숟가락과 섞어주면 끝이에요. 열심히 일한 우리 주말엔 명란 삼합으로 맥주 한잔 하자고요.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
집밥 언니.